미니멀유목민 미니멀리스트 여행작가 박작가입니다.
여행작가 박작가입니다. 2019년 1월부터 미니멀리스트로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지 딱 한 달이 되고 생각보다 많은 반응을 댓글로 보여주셔서 새해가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올 들어 가장 잘한 일이 유튜브를 시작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매달 말에는 미니멀리스트가 그달에 산 물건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산 물건이 적어서 영상 소재거리도 안 된다면 그때는 사적인 이야기를 하거나 순간순간 생각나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우선 궁극의 미니멀리스트가 1월에 산 물건 중 소모품이 아닌 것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를 위해 한 번만 말씀드리면 식비, 숙박비, 교통비처럼 물품으로 남지 않는 건 제외한 금액이니 이 부분을 잊지 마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극의 미니멀리스트가 1월 산 물건 1번 핸드폰 그립, 2번 삼각대 연결 부품, 3번 수영모. 총 3개 구입. 총 지출액은 한화로 약 12,000원 정도 되네요. 1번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대만 돈으로 39원이니까 한화로는 약 1,500원 정도. 이건 핸드폰을 끼워서 삼각대에 꼽는 그립입니다. 오로지 유튜브용이라서 가급적이면 없이 해결을 하려 했는데 장소를 자주 옮기는 특성과 카메라를 꺼내기 부담스러운 장소에서는 아직은 핸드폰으로 찍는 게 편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삼각대 없이 촬영 구도를 맞추려다 보니 어쩔 때는 구도 맞춘다고 핸드폰의 목숨을 담보로 높은 위치에 걸칠 때가 있어서 추락 방지를 위해 또 편의성을 위해 구입했습니다. 유튜브를 하는 동안은 다른 대체 용품이 있을 때까지 충분히 애용할 목적입니다. 영상이 지금 9번째인데요. 벌써 본전은 뽑은 것 같습니다. 2번, 이걸 정확히 뭐라고 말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건 핸드폰 그립을 삼각대에 연결하는 용도입니다. 카메라에 이미 하나 달려 있는 걸 매번 풀어서 핸드폰 그립에 달아서 썼습니다만 이건 충전기선 하나로 여러 개를 충전하며 버티는 것과 달리 도구를 이용해서 나사를 풀고 다시 부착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이 과정을 이동하면서 하다 보면 효율성이 떨어져서 영상 찍을 사기도 떨어지고 여러 기기들의 추락 위험성이 있어서 샀습니다. 참고로 가격은 8,500원 정도 하고요. 아내가 인터넷 포인트로 모은 걸로 사서 무료로 구입했습니다. 일본에서 주문한 거라 다음 달 초에나 받지만 그래도 1월에 구입한 거라서 목록에 포함시켜 봤습니다.
3번은 수영모. 이건 앞서 설명한 물건들과 달리 없으면 절대로 안 되는 상황이어서 구매했습니다. 이야기를 하자면 대만 지인의 권유로 다 함께 여러 명이 모여서 노천욕이 가능한 온천을 갔는데요. 실내 온천은 남녀 구분이 되어 있는 반면 실외 노천탕을 들어가려면 수영복에 수영모를 써야 해서 현장에서 어쩔 수 없이 구매했습니다. 처음에는 수영모가 필요하다고 해서 실내 온천만 이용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뭐 그렇다고 입장료가 할인되는 것도 아니었고 대만 지인들과 함께 간 거라서 쿨한 척 수영모를 샀습니다. 사자마자 든 생각은 지금 말고는 쓸 용도가 없는데 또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 였습니다. 돈이 아까운 게 문제가 아니라 처리가 고민인 거죠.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대만을 떠나기 전에는 최대한 버리지 않는 방향으로 품에서 떠나보낼 예정입니다. 사실 이거 말고도 갑자기 혹해서 살 뻔했던 건 있었습니다. 핸드폰 거치대인데요. 제가 가진 것도 충분히 작은 크기인데 더 작은 걸 발견하고는 살까 말까 고민하며 같은 가게를 두 번이나 지나다가 결국 사지 않았습니다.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역시나 중복되는 물건이 있다는 게 너무나 마음에 걸리고 핸드폰은 하나인데 두 개를 동시에 쓸 수는 없으니 갈등을 멈추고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여기서 며칠간 합리화를 하면서 내 자신에게 정녕 필요한지 되묻게 되는데, 이런 과정을 오랫동안 하는 게 아니라 생각나면 한 번씩 하는 거라서 이런 걸로 인한 일상생활의 지장은 없습니다. 눈앞에 아른거리긴 하지만요. 고통은 당연한 결과인데 지금 와서는 안 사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복되는 물건을 다 쓸 수 없는 걸 아는데도 사들이는 건 미니멀 라이프의 과오를 저지르는 것과 같아서 지금은 제 판단이 대견스럽습니다. 저는 여전히 미숙하고 미완성된 사람으로서 실수나 어설픈 판단은 언제든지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가능하면 있는 물건으로 최대한 활용하거나 새로운 물건을 사들였을 시에는 그에 따른 용도가 사라진 물건은 처분하려고 항상 유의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과정도 미니멀 라이프를 지속하다 보면 들이고 내보내는 것이 하나의 설레임처럼 다가올 때가 있어요. 이번 달은 3개의 물건을 늘리고 12,000원을 썼지만 다음 달은 3개 이상의 물건을 사고 100만 원을 쓸지도 모르는 겁니다. 만약 그 100만 원이 필요에 의한 100만 원이라면 괜찮습니다. 근데 진짜 필요한지는 자문자답을 해야겠죠? 저도 아직 제가 원하는 이상향의 미니멀리스트로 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진지하게 미니멀리스트가 되고 싶은 뜻이 있으시다면 함께 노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저만 너무 치고 나가진 않을 테니 제가 무너지는 모습도 보시고 언행 불일치하는 모습도 보시면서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미니멀하기.